언니 이게 몰카가 아닌데 몰카가 돼버렸어.
너 일부러 이렇게 했지? 너 셀프염색 해본 적 있어?
나 셀프염색 해본 적 있지 나는.
염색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너무 머리가 까매가지고.
있네?
어.
어, 오늘 현주쌀롱.
원장님, 어떡해요?
차홍 느낌이야 지금?
뭐야 이거?
목에 끼는 거 같은데.
아, 하나인데. 이렇게야, 이렇게? 이렇게 묶어?
언니 뭐야, 찢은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원래 그랬어. 이거 두 겹이냐?
언니 이, 이렇게 한 겹이라고. <laughs> 언니!
<laughs>
언니 정신 차려!
아니, 아니 이거 두 겹인 줄. 너무 두근거려.
이걸 왜 나한테 맡겨 근데?
언니. 언니.
왜 신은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는 걸까?
<laughs> 왜 신은 너에게 나를 준 걸까?
아, 빗.
우리 아빠 염색약엔 다 들어있던데?
잠깐만, 거기 그 빗 없어?
응. 아, 하고 머리 감은 다음에 빗지 뭐.
내가 볼 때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얼룩이 질 것 같아.
아, 대박. 안 돼. 이, 어, 너 어떡해.
아,
얼, 나 내일 개강인데.
난 얘기했다.
목에만 바르지 말아줘.
와, 근데 언니 머리 진짜 까맣다. 위에부터 해야 되나? 밑에부터 해야 되나?
위에부터.
위에부터?
어, 떨려.
잘 할 수 있을까?
구석구석 바르고 오래 했어야 되겠다.
언니 머리숱이 지금 장난 아니라고 지금. 이 정도면 있잖아, 쌀 한 가마니 나와. 이게 벼였으면 진짜 한 가마니야. <laughs> 아주 수확 잘 됐어. 풍년이야. 인생 짧은데 튀게 살자. 우리 어차피 좀 있으면 죽어. 어차피 인생 얼마 안 남았어. 언닌 코랄이야. 화사해, 화사해.
너가 선물해줘서 그래서 예쁜 거야. 코랄.
방금 되게 최준 같았어.
<laughs> 너의 사랑 최준?
<laughs> 어, 어, 입며들 뻔했다.
<laughs> 머리띠 했나봐.
언니 몰라? 이효리 스타일이야 지금. 앞머리만 염색한.
어, 진짜네?
언니 이게 몰카가 아닌데 몰카가 돼버렸어.
너 일부러 이렇게 했지? 마지막에 여기만 막 바르더라. 어? 일부러 이렇게 했지? 어떡해. 나 몰라.
아, 너무 웃겨. 아.